2대 단장을 맡고 있는 하이라이트의 이기광이라고 합니다.
네. 양요섭 씨는 그냥 선수인가요? 2대 단장이면은.
네, 제 아래 있죠.
제 아래 있죠.
네, 제 아래 있습니다.
예.
네.
저 친구가 단장되고 나서 한 번도 나간 적이 없습니다.
<laughs> 예.
어쩌다 보니 예.
아니 근데 원래 트로트를 좋아했나요, 기광 씨가?
저요.
예.
저는 일단 그 어렸을 적에 저희 전라남도 나주시 노안면 장동리에 위치해 있는 차내마을이라는 곳이 있습니다.
장롱리에.
네, 차내마을이라는 곳이 있는데 이장님이 저희 친할아버지셨거든요.
예.
그래서 이제 어렸을 적에 저희 할머니 할아버지 밭일을 도와드리면서
네.
예.
이제 힘내라고 이제 노동요처럼 트로트를 다 틀어요.
어.
네, 마을
어.
그렇죠.
회관에서.
신나죠.
힘이 나죠, 좀 틀어놔요.
네, 그렇게 딱 트로트를 들으면서 열심히 일을 하다 보니까 어느덧 저에게도 트로트라는 게 참 좋은 하나의 장르로
어. 어.
진짜.
어.
자리 잡았던 것 같습니다. 예.
머리 안에 이제 박힌 거구나. 바로 한번 들어볼까요? 예, 박현빈 씨 바로 보시고.
아, 노래를?
예.
저는 곡보다는 일단 그 현빈 형님께서 또 노래는 워낙에 잘했지만 약간 퍼포먼스적으로 약간
네네.
아.
부족하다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아, 부족한 게 아니라 없습니다. 퍼포먼스가 저는.
<laughs> 네, 그래서 제가 그 부분을
부족한 게 아니라 아예 없어요. 네.
네.
약간 채워드릴까 해서
보완해 드리겠다.
아, 준비하셨구나 뭐.
예, 프리스타일로 뭐 한번 춤을 한번 춰볼까 하고
와우!
기대된다, 기대된다.
있습니다. 네.
자, 음악 아무거나 띄워드리면 됩니까, 그럼? 좋습니다.
A club isn't the best place to find a lover, so the bar is where I go. Me and my friends sat at the table doing shots, drinking fast, and then we talk slow. And you come over and start up a conversation with just me, and trust me, I'll give it a chance. Now take my hand, stop, find the man on the jukebox, and then we start to dance. And I'm singing like, girl, you know I want.
오!
근데 엉영아 씨 뭐예요?
지금
엉영아 씨 왜 꿈찌락했다? 왜 꿈찌락꿈찌락?
아.
몸 안에 이제 벌레가 들어가지 않고선 이 정도.
춤 끝나자마자 옆에서 갑자기 어깨가 이만해져가지고 <laughs> 괜찮죠?
네.
막 이러는데 <laughs> 어떻게 된 거예요?
요섭 씨가.
본인이 춘 것도 아니면서.
네.
아니 춤은 굉장히 잘 추죠.
요섭 씨는 프리스타일 가능합니까?
저요?
예.
와, 와.
보여주세요. 좀 힘 좀 줘.
보여주자! 보여줘! 보여줘!
아니,
나 지금 한 방 먹은 것 같아.
보여줘! 자, 올라가, 올라가.
요섭이도 한춤선 하거든요.
아, 그럼요.
아, 그럼요, 그럼요.
정말 랜덤으로 노래 드릴게요. 아.
와.